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광기술원 광학렌즈 소재연구센터 인정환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기술은 적외선 광학용 고경도 DLC 코팅 기술입니다. 먼저 적외선 window와 고경도 광학 DLC 코팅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외선 window는 적외선 광학계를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차량용 적외선 광학계는 차량 전반에 위치하여 가혹한 환경에 노출되므로 필수적으로 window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경도 광학 DLC 코팅은 적외선 window의 투과율 향상과 표면 스크래치 방지를 위하여 필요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예는 차량용 적외선 광학계를 이용하여 촬영한 영상이고, 특히 야간에 사람이나 동물들을 잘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보행자 안전과 충돌 방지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기존 기술과의 차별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기술은 PECVD 방식을 사용하였는데, 이 방식을 이용하여 코팅된 DLC 박막의 특징은 원적외선 적외선 흡수가 작고 잔류 응력이 낮아서 코팅 두께가 두꺼운 코팅까지 가능하지만 기계적 강도가 낮아서 window에 대한 충분한 보호를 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개발 기술은 자작여과 arc source를 이용하는데, 기존의 코팅 공정을 개선하여 적외선 투과가 잘 되고 잔류 응력은 낮으면서 기계적 강도가 우수한 DLC 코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표면 경도가 30기가파스칼 이상이므로 매우 강한 코팅막을 얻었습니다. 개발 코팅 공정을 이용하여 원적외선 저마늄 window와 중적외선 실리콘 window에 대하여 코팅을 해보았습니다. 저마늄 window의 경우에 원적외선 영역 투과율 개선 효과와 함께 표면 경도가 30기가파스칼을 나타내었고, 실리콘 window의 경우에도 중적외선 영역의 투과율 개선과 표면 경도 50기가파스칼을 확인하였습니다. 핸드폰 디스플레이의 커버 유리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고릴라 글라스의 경우에 대략 10기가파스칼의 경도이므로 본 경도 수치가 그보다 3배에서 5배 정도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코팅 표면에 내지문 내 스크래치 기능성 코팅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성 부여를 통해서 악천후나 우천 시에도 시야 확보가 가능하게 되면서 또 오염물이 쉽게 떨어지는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또 염화칼슘이나 염화나트륨에 대한 내화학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개발 코팅은 적외선 광학 코팅의 신뢰성 기준으로 사용되고 있는 미국 국방 규격을 모두 충족하는 그런 코팅입니다.
개발 코팅 기술은 주로 적외선 광학계에 차량용 적외선 광학계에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군수용이나 산업용 드론 등에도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적외선 광학계 시장은 연평균 6.5%로 성장하고 있으므로 본 기술이 향후 유망한 기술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